은하다. 맞다, 이놈 은하다.
좋은 아침이야. 광부 전용 세트 하나 어때?
은하. 덩. 눌러.
나.
방 조심해서 가. 다음에 또 오고.
이번 사건의 보고서는 오늘 철야로 완 오셨군요.
치안국에서 알려드립니다. 공동재해에 휘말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 본인과 가족의 휴대폰에 공동재해 경보 알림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시민이 첫 번째입니다. 뉴에리두.
오늘의 수.
그럼 시작할게요.
이 공동에서 빠져나갈 수 없을 것 같다. 녹음기가 망가지지 않아서 다행이군. 부디 누군가가 이걸 듣고 있다면 내 유언으로 생각해주길. 난 시민들을 구하기 위해 침식 방지 장비를 내어줬고 그 과정에서 부상을 당했다. 운 나쁘게도 그 직후 우린 에테리얼 떼를 마주쳤고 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뛰쳐나갔다. 그렇게 한참을 싸우다 뒤를 돌아보니 그곳은 아무도 없었어. 다행히 난 에테리얼 놈들에게 이겼다. 하지만 몸에 난 상처와 침식 반응 때문에 곧 죽겠지. 그들을 탓할 생각은 없어. 만약 이 테이프를 주운 동료가 있다면 당신도 그 누구에게도 책임을 묻지 말아줬으면 해. 그것은 본능이니까. 매우 자연스러운 반응이야. 하, 난 그저 조금 아쉽군. 음, 저쪽에 뭔가 있어. 이, 이건 기적이야. 그래, 저 말이 맞아. 공동에 맞서는 이상 인간은 영영 진정한 힘을 얻을 수 없어. 이 모든 걸 받아들여야 해. 그게 옳은 길이야. 힘을 받아들이면 모두를 살릴 수 있어. 창조주여, 나에게 은총을!
주연 씨, 괜찮아요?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전 괜찮아요. 다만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막상 실제로 듣고 나니 조금... 그래도 이제 그 사람이 변한 이유를 알겠네요.
브랑그는 대체 뭘 본 걸까? 그 기적이라는 건 대체...
그 사건에 관한 임무 보고서를 봤는데 공동에서 나온 브랑그의 몸에는 상처도 침식 증상도 전혀 없었대. 심지어 그날 시민 몇 명을 구해 함께 공동에서 걸어 나왔다더라.
이 녹음과 상반되는 기록이네요. 대체 어느 쪽이 진실일까요?
양쪽 다 진실일지도 모르죠. 어쩌면 브랑그는 진짜 신을 만난 걸지도 모르잖아요. 자신을 완벽하게 치료해주고 다른 사람까지 구해준 그런 신이요.
그래서 성격이 완전히 변하고 칭송이를 믿게 된 걸까요? 기적을 직접 목격했기 때문에?
합리적인 추론이야.
하지만 저희의 인지를 한참 넘어선 추론이기도 하죠.
어쨌든 모든 단서가 칭송이를 가리키고 있으니 전 계속 이 건을 조사해볼게요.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 또 만났네, 로프꾼. 비밀을 감추려는 자들을 통해 너도 들었겠지? 세크리파이스를 이용해 뉴에리두를 습격하려 하는 녀석들이 있다는 정보 말이야.
니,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난 얼마 전에 들은 건데.
그야 널 쭉 지켜보고 있었으니까. 난 더 많은 걸 알고 있어. 하지만 그 위선자들과는 다르게 너에게 모든 걸 말해줄게. 함께 일하게 될 너에게 보이는 성이야. 난 브랑그의 유품을 찾고 있어.
브랑그의 유품이라니. 진짜야?
응. 내가 정보를 모으는 데는 자신 있거든. 그러니까 나와 손을 잡자. 너도 아마 눈치챘겠지? 세크리파이스 습격 사건을 조사하는 데 있어 브랑그의 유품은 매우 중요해. 그걸 찾아야 그들이 뭘 하려는지 알아낼 수 있으니까.
그들이란 게 대체 누구야?
그야 칭송의 사람들이지. 세크리파이스와 관련된 사건의 배후에는 언제나 그들이 있어. 사실 난 칭송회와 나름 인연이 있거든. 더 많은 정보는 내 제안을 수락하면 말해줄게.
좋아, 협력할게.
잘 생각했어. 난 시원시원한 사람이 좋아. 참, 하나만 묻자. 공동 안에서 싸우는 건 못하지?
그게 너도 알잖아. 난 로프꾼이라 아무래도 좀...
그럴 줄 알았어. 하지만 괜찮아. 넌 귀한 로프꾼이니까. 날 잘 이끌어주기만 하면 돼. 내 최애 파에톤님도 공동에선 못 싸우시거든.
잠깐, 방금 뭐라고? 최애 파이톤님이라고?
그래, 뉴에리두 최고의 로프꾼 파에톤님 말이야. 너 설마 그분 싫어해?
믿기 어려울지도 모르지만 내가 바로 파이톤이야.
하, 네가 뛰어난 로프꾼인 건 인정하지만 파이톤님과는 비교가 안 되지. 이 세상에서 파이톤님을 대신할 사람은 없어. 하지만 네 마음은 이해해. 사실 너도 파이톤님 팬인 거지? 그래서 파이톤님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그분처럼 되려는 거잖아.
이걸 뭐라고 해야 하지? 난 진짜 파이톤 팬이 아니야.
알겠다. 너무 좋아서 오히려 티내기 부끄러운 거지? 나도 그러던 시절이 있었지. 하지만 괜찮아. 우린 그 사랑을 용기 있게 인정해야 해. 긴장 풀어. 같은 팬으로서 함께 나아가자. 이런, 파이토님 이야기만 나오면 멈출 수가 없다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또 연락할게.
로프꾼, 여긴 무슨 일이세요?
이런 데서 다 뵙네요.
여긴 무슨 일이세요? 게다가 엔비, 넌 여전히 그 모습이네.
지난번에 있었던 그 사건을 조사하러 왔어요. 최근에 배후에 관한 단서를 찾았어요. 그런데 제보자가 경계하며 제 신분을 계속 묻더라고요. 그래서 상대의 신뢰를 얻고자 이 모습으로 만나기로 한 거예요. 그 일이 완전히 마무리됐으니 이제 제복에는 아무런 의미도 없어요. 지금 제 눈에 이건 그저 평범한 옷일 뿐이죠. 저희는 결국 앞으로 나아가야 하니까요.
전 엔비를 도우러 왔어요. 물론 그 배우를 잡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그나저나 이분은...
제 친구 비비안이에요. 좀 조사할 게 있어서 왔어요.
교활한 토끼굴의 최강 전력 중 하나인 엔비, 오볼로스 소대의 저격수 트리거. 이렇게 만나게 돼서 영광이야.
우리를 알아?
사전 조사를 하셨군요. 로프꾼님 덕분인가요?
엄청 유명하잖아. 업무상의 필요로 뉴에리두의 여러 유명 인사들의 정보는 파악하고 있지.
그렇습니까? 정말 굉장한 일을 하시나 보군요.
하, 슬슬 공동에 들어갈 준비를 해야겠네. 다른 질문이 없으면 이만 가볼게.
공동에 들어간다고? 로프꾼, 지금 그 모습으로요?
응, 최근에 몸이 많이 괜찮아져서 보호장비 없이 공동에 들어갈 수 있게 됐어.
어, 당신은 그때 경매장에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아가씨.
어? 어? 아.
아, 비비안, 괜찮아? 왠지 슬퍼 보여.
비비안, 왜 그래? 어디 불편한 데라도 있어?
난 괜찮아. 그냥 잠깐 다른 생각을 하느라. 그래서 여긴 또 어쩐 일이야?
걱정 마세요. 오늘은 거짓말로 돈을 털어가려는 게 아니거든요. 누구를 좀 만나러 왔어요.
설마 그쪽이 제보자인가?
맞아요. 당신이 실버군의 엠비죠? 만나서 반가워요. 전 이쪽에 엠비씨와 정보를 교환해야 해서 이만 실례할게요.
안색이 너무 안 좋아. 무슨 일 있는 거야?
나중에, 나중에 말해줄게. 하지만 지금은 안 돼.
제가 가진 정보는 이게 다예요. 정보에 대한 대가로 제게 약속 하나 해줬으면 해요. 저도 공동에 데려가 주세요. 공동에 중요한 물건을 두고 왔거든요. 반드시 되찾아야 해요.
마침 우리도 들어가려던 참이었으니까 같이 가자.
나도 괜찮아. 그런데 급한 일이 있다고 하지 않았어?
괜찮아. 급할 거 없으니까. 그렇지, 로프꾼?
응? 급할 게 없긴 하지. 그럼 같이 가요.
사람이 많으면 더 안전하기도 하고 물건도 빨리 찾을 수 있잖아.
다들 고마워요.